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함수 fx는 얘를 만족한대. 주기가 3이다 라는 거지. 자, 그리고 fx가 0, 마일과 2 사이 요 그래프를 가질 때 둘러싸인 부의 넓이가 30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자, 일단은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일과 0 사이에서는 요 2차 함수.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이 마일 0. 그래서 아래로 볼록. 마일과 0 사이. 그 다음에 0과 2 사이에서는 위로 볼록. 얘가 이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함수다라는 거지. 여기가 1일 때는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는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생긴. 자, 근데 주기가 3이니까 여기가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일 거다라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자연수 a에 대해서 a가 자연수래. 그래서 fx, x축 그리고 예를 들어 둘러싸인 부분 넓이가 30이 되는, 그럼 자연수 a다라고 했으니까 a가 1일 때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A가 1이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얘와 fx 그리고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가 a가 1일 때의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야. 그럼 a가 1일 때 넓이를 찾기 위해서는 마일부터 0까지 fx dx 그리고 0부터 1까지 fx dx 구해줘야겠지? 자, 그러면 integral 마일부터 0까지 규칙 찾기 위해서 마일부터 0까지 플러스 x제곱 더하기 x dx. 아, 근데 여기는 뭐야? 넓이를 찾아내니까 이거 절대값 씌워서 해야 돼서 얘는 마이너스 붙어야겠다. 절대값 씌워서 적분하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는 양수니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dx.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6분의 a에 마이너스 6분의 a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얘는 6분의 1이 될 거고 여기는 0이 되는 값이 아니니까 직접 적분 0부터 1까지 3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1.
똑같이 하고 2분의
어? 뭐라고?
똑같이 하고 2분의 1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2분의 1 하는 게 빠르다고?
그 6분의 1, 6분의 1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인가?
어디? 요거?
아니, 앞에 뒤에 거요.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한다는 곱하기 2분의 1? 맞네, 맞네. 그렇게 했으면. 어쨌든 그래서 a가 1일 때는 얘가 되는 거고 a가 2일 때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니까 이렇게 되겠네.
예.
그러면 한 주기에다가 얘가 하나 포함되는 거지. 한 주기에다가. 맞아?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아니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fx dx 이렇게 써서 일단 주기, 한 주기에 해당되는 넓이를 먼저 구해보자. 마일부터 2까지가 한 주기니까 fx dx 절대값이어서 얘가 지금 이거 계산했던 게 6분의 1이고 요거 계산했던 게 6분의 4. 아, 아니지. 여기 반쪼가리 계산했던 게 이거니까 3분의 4가 돼서 3분의 4가 돼서 6분의 8, 6분의 9, 3이네 3. 아, 예, 2네 2. 맞나? 다시 6분의 1, 3분의 4, 6분의 8. 맞죠? 3으로 나누면 2분의 3. 지금 한 주기, 여기에 해당되는 게 이 한 주기에 해당되는 넓이가 2분의 3이고 여기 한 칸이 지금 6분의 1, 그리고 여기 반 칸이 3분의 2. 그럼 이제 추가되는 것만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그럼 a가 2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니까 주기 하나에다가 여기 반 쪼가리 추가.
3분의
주기 하나에다가 반 쪼가리 추가. 그래서 3분의 2니까 얼마야? 6분의 9 더하기 4가 돼서 6분의 13. A가 3이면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얘가 될 거니까. 그럼 얘는 뭐야? 지금 간격이 6이니까 3인 게 두 개 들어가겠지? 간격이 6이니까. 마3부터 3까지. 이해돼? 마3부터 3까지. 그러면 얘는 간격 뭐야? 한 주기 2분의 3의 2배가 돼서 3이 된다라는 거지.
음, 네.
이해됐어? 그럼 마4부터 4까지는 마사부터 4까지는 또 얘랑 여기 반쪼가리 추가가 되는 거니까 6분의 5가 더해질 거고, 주기에다가 두 개의 주기에다가 얘의 주기에다가 6분의 5가 더 더해질 거고, 그 다음 5일 때는 두 개의 주기에다가 얘에다가 여기 한 칸 더.
네.
일단 정리할게. A가 1일 때는 마일부터 1까지 fx dx는 여기 아래쪽 하나에다 반쪼가리 추가해서 6분의 5고, A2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절대값 씌우고, 여기는 한 주기 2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한 주기다가 여기 반쪼가리가 3분의 2였죠? 추가해서 6분의 13이었고, A가 3일 때는 마이너스 3부터 3까지가 돼서 한 주기에다가 또 한 주기 추가돼서 3이었고, A가 4면 마사부터 4까지 얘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부터 4까지면 주기 두 개에다가 그 다음에 얘 6분의 5가 추가한 거지.
네.
이거 이해돼? 6분의 5가 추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를 반쪼가리 추가될 거니까. 그래서 3이니까 6분의 6, 3, 18, 23 될 거고, 다음에 5면 A가 5면 마이너스 5부터 5까지니까 여기에 주기가 몇 번? 간격이 10이니까 주기가 3번. 이게 3번. 2분의 3 곱하기 3에다가 그 다음에 뭐가 추가야?
근데 그냥 주기 안 따지고 늘어난 양만 봐도 보여요.
어쨌든 규칙 찾으면 찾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뭐 하나 추가지? 5면 얘 3분의 2 하나 추가.
6분의 아, 네.
3분의 2 하나 추가. 여기다 플러스 3분의 2.
네.
그 다음에 A가 6이면 마이너스 6부터 6까지니까 주기가 12가 돼서 2분의 3이 몇 개 추가야? 4개 추가. 맞지? 이거 이해돼?
세 개인 것 같은데.
아, 어떤 게 틀려? 5번?
네 개구나. 네 개구나. 맞아요.
A5?
아니, 아니, 맞아요.
맞지? 그래서 보면 지금 우리가 찾는 건 넓이가 30인 걸 찾는 거잖아. 넓이가 30인 거. 그럼 넓이가 30인 건 어디서 생기겠어? 여기는 이제 주기가 다 추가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 하나만 추가 또는 이렇게가 추가한 거잖아. 그지? A가 3의 배수가 아니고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연수가 나올 수가 없다. 여기서는 자연수가 나올 수 있는 건 A는 3, 6, 9, 12. 3의 배수에서 나올 수 있고 그 값 또한 일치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넓이가 30이 되려면 A가 30일 때. A가 30일 때 넓이가 30일 수 있다. 규칙성을 따져보면.
됐다.
어.
진짜.